힘들게 대기업에 입사한 나이서.
시트 열 장에 풀로 동그라미 채워.
그런데 첫날부터 이상한 업무를 주는데 뭔가 이상하지만 직장인이 된 이서는 시키는 대로 합니다.
말이 어렵네.
야, 그런데 내가 아까 뭘 봤는데 엄마한테 뭘 보냈더라고?
그러던 중 얼마 뒤 확인한 익명 커뮤니티.
이거 아무래도 이서 누나 같은데 맞냐고 그러는데.
이 부서는 사장의 장난감 관찰용 부서였습니다.
저 퇴사할게요. 저 퇴사한다고요.
알았어.
퇴사 소식을 전하자 등장하는 누군가, 사장이었습니다.
그만두고 싶다고요?
그 익명 커뮤니티에 올라온 거 봤거든요? 이거 다 거짓말이래요. 이거 아무 의미 없고 그냥 그냥 바보짓 시키는 거래요.
여기 있는 사람들 다 아는 건데?
돈 주잖아.
이미 다 알고 있었다는 팀원들.
중요한 일을 하고 있. 그렇다고 생각하면 되잖아.
이서 씨가 결단만 내리면 연봉 두 배로 올려드릴게요. 돈이 정말?
사장은 끝까지 장난질을 하는데요.